한 번 듣고 다 알아듣지 못하신 분들은
리플은 1억 5천만 XRP를 이동하고 거래소는 6,440만 개를 전송. 지난 7시간 동안 리플과 세계 최대 디지털 거래소는 엄청난 2억 1,440만 XRP를 전송했습니다. 이는 1억 4,653만 7,023달러에 해당하는 법정 화폐입니다. 리플은 1억 5천만 1억 250만 9,861달러를 RL18VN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지갑은 XRP를 제3자 entity 거래소, 결제 플랫폼, 빚고 보관 지갑 또는 리플이 제휴관계에 있는 금융기관에 연결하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바이낸스는 1441만 7060 XRP 1002만 5877달러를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운영하는 샌프란시스코 기반 공개 거래 코인베이스 거래소로 옮겼습니다. 바이낸스는 또한 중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후오비로부터 5천만 XRP를 받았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1억 5천만 개의 XRP 토큰은 XRP 데이터와 함께 작동하는 비섬프 분석 웹사이트에 따라 휴업이 거래소로 전송될 것입니다. 비섬프는 리플이 XRP를 중국에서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 장소로 정기적으로 그리고 매일 계속 이동한다.
들으셨죠? 제가 이렇게 스크립트를.